안녕하세요. 순교자의 소리 폴리 현숙 대표입니다. 여러분을, 특히 여성분들을 영웅의 여정 여성 컨퍼런스로 초대합니다. 우리 모두가 인생을 살면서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모두 승리자의 이야기로 만드셨습니다. 그래서 여성 컨퍼런스에서는 이 성경에서 우리 각각의 그 인생이 피해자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승리자 이야기라는 것을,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고, 또한 우리의 인생을 한번 써보고, 그래서 우리 인생의 그 영웅의 여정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을 초대하는데요. 이 시간에는 저희가 이런 그림도 그리고, 여기 보면은 이거는 탈북민들이 그린 그림이에요. 그리고 여기 보면 탈북민들이 어, 그분들의 사역을 또 그린 그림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금방 캐나다에서 여성 컨퍼런스를 하고 왔는데요. 앨버타와 또 온타리오에서 캐나다 여성들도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성 컨퍼런스에 와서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웅의 여정, 우리의 삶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려보겠습니다. 초청합니다.